비가 갑자기 많이 쏟아지네요. 어이구, 뭐 이 정도 계속 내리면 금방 어, 도랑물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비가 많이 내리죠. 왜 비 내리는 그냥 그거는 다 같은데 도시에서 이렇게 비 내리는 모습과 이 숲속에 들어와서 비 내리는 모습을 볼 때 느낌이 확연히 다를까요? 아, 역시 우리는 자연 속에 있을 때 더 많은 어, 그런 힐링과 충전이 되네요. 어우, 비가 정말 많이 옵니다. 음, 비가 막 쏟아지네요. 컨테이너 농막 앞 화단에도 비가 내리면서 땅이 완전히 물에 잠겨든 느낌입니다. 더 이상 스며들지 못하고 이제 물이 위에 고이네요. 이렇게 비가 내리는데도 송죽국과 송엽국이죠. 송엽국과 이 장미 이 꽃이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. 어우, 잎줄기가 점점 더 굵어지는 것 같아요. view가 참 아름답죠? <laughs> 지금 저는 이공 멘탈 충전소 컨테이너 농막 안에서 외부 비오는 풍경을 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립니다. 비 내리는 이공 멘탈 충전소 풍경입니다. 이 오솔길을 걸으면서 이 비, 비가 이렇게 내리는 어, 좋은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고 있습니다.
어, 이 접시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. 옥수수 나무도 이렇게 옥수수도 보이고, 음, 비가 알맞게 지금 잘 오는 것 같습니다. 오른쪽 화단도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처마에서 물이 떨어집니다. 그리고 새소리도 들리네요. 이렇게 처마에서 떨어진 물이 아래 물통에 고이고 있습니다. 어, 바람이 많이 불고 어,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이곳 멘탈 충전소는 깊은 숲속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. 오늘은 비가 와서 도로에 차량 통행도 거의 없네요. 이렇게 비 내리는 이곳 멘탈 충전소에서 처마에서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풍경을 보며 어릴 때의 추억을 잠시 회상을 해봅니다. 참 그림이 좋죠. 이곳 멘탈 충전소 대문 쪽 방향입니다. 음, 도로에 차량 통행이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많이 없죠. 하늘은 잔뜩 흐려 있습니다. 오늘 오후까지 비가 계속 좀 내릴 것 같은데요. 달리아 꽃이 많이 피어 있죠. 아름다운 달리아가 이곳 멘탈 충전소 화단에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
컨테이너 농막 어, 뒤쪽입니다. 뒤쪽에 심어져 있는 소나무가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소나무 끝에 잎을 한번 보세요. 쭉쭉 뻗어 있죠. 비가 내리니까 주변 풍경이 모두가 다 아름다워지네요. 원래 아름다운 곳인데 이 비가 오니까 초록의 빛깔들이 더 곱게 느껴집니다.